어느 날 주인공은 오래된 창고를 정리하다가 먼지 쌓인 상자 속에서 낡은 지도를 발견한다. 지도에는 알 수 없는 좌표가 적혀 있고 노란색으로 번진 부분이 신비롭게 빛난다. 손전등 빛이 비추는 순간 주인공은 이 지도가 평범하지 않음을 직감한다. 호기심과 두려움이 교차하며 그는 이 미스터리를 풀기로 결심한다. 지도의 좌표를 따라 도시 외곽에 버려진 건물에 도착한 주인공. 콘크리트 벽은 낙서로 가득하고 바람에 흔들리는 철문이 으스스한 분위기를 더한다. 어둠 속에서 반짝이는 눈빛이 느껴지며 주인공의 심장은 빠르게 뛰기 시작한다. 그는 점점 이곳이 단순한 폐허가 아님을 깨닫는다. 건물 내부로 들어간 주인공은 먼지 쌓인 책상 위에서 일기장을 발견한다. 페이지를 넘기자 내용은 점점 비정상적으로 변해간다. 피로 얼룩진 페이지와 흐릿한 사진들, 벽에 새겨진 미확인 기호가 주인공을 불안하게 만든다. 그는 이 장소에 숨겨진 끔찍한 진실을 의심하기 시작한다. 갑자기 문이 저절로 닫히고 주인공은 깜빡이는 형광등 아래에서 공포에 휩싸인다. 공중에 떠도는 호흡 소리와 문에 긁힌 자국이 그의 심장을 멎게 한다. 흐릿한 그림자가 움직이며 그는 보이지 않는 무언가가 자신을 따라다니는 것을 느낀다. 탈출을 시도하지만 길은 점점 더 복잡해진다. 주인공은 간신히 건물을 빠져나오지만 지도와 일기장은 흔적도 없이 사라져 있다. 새벽의 희미한 빛 아래 그는 비어있는 손을 바라보며 혼란에 빠진다. 멀리서 들리는 웃음소리는 그의 공포를 더한다. 모든 증거가 사라지면서 그는 자신의 경험이 진실인지 환상인지 의문에 빠진다.